자, 2017년 3월 Cereal Lovers in the United States. 자, 미국의 시리얼 애호가들 이런 사람들도 있네요. 그죠? 시리얼 애호가들. 켈로그 뭐 또 뭐 있노? 포스트가 양대 산맥 켈로그랑 포스트 마트에서 가격 경쟁 뭐 하고 있잖아.
네. 그거까진 몰라.
오케이. 자, 이 애호가들이 were surprised. 놀랐습니다. that 이하를 알고서는. 자, 감정의 원인, 놀란 감정의 원인입니다. Buzz the Bee. 자, 뭐죠? Buzz the Bee를 발견하고서. 이게 뭔데? 유명한 꿀벌 마스코트예요. 시리얼 메이커에. 얘들이 사라졌어. 어디에서? 자, 그 제조사의 시리얼 박스에서 꿀벌 마스코트가 사라진 거예요. 어, 왜 없어졌지? 이렇게 된 거예요. 자, 접속사 that. 자, 실제로 벌이 사라질 수도 있다. 지금도 사실 많이 지금 뭐 병충해나 이런 걸로 많이 줄어들었다고 하더라고요.
힘들어요.
아인슈타인 이런 얘기 했잖아. 벌이 사라지면 인류가 5년을 못 버틸 거라고.
아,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그만큼 중요합니다. It was the decision of cereal maker. 자, 그것은 시리얼 제조업자 업체의 결정이었습니다. 뭐 하기 위한 결정이었어요? 사람들에게 that 이하를 상기시킨 거예요. Remind, 상기시키다. 뭘 상기시킵니까? 꿀벌의 세계 개체수가 빠르게 diminishing 줄어들고 있다. 시리얼 회사의 결정은 자, come out of the blue. 이게 뭐죠? 뜬금포. 갑자기 나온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뜬금없이 나온 것이 아니다. 뜬금포가 아니었다. 이미 전 세계적인 어떤 경향을 보여주고 있어요. 꿀벌이 없어지고 있습니다. 에이, 그깟 꿀벌 없어도 뭐 벌에 안 쏘이고 좋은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우리가 먹는 식량에 또는 과일에 뭐 몇 프로더라? 80% 이상이 얘들이 수분을 시켜주는 거거든. 그러면 이 얘들 없으면 우리가 일일이 북 가지고 다 수분시켜줘야 돼. 그건 불가능하다는 거죠. 뭐죠? 예, 갈게요. 자, earlier in that year. 그해 초에 미국의 Fish and Wildlife Service, 자, 야생동물국, 어류 및 야생동물국은 선포했습니다. That 이하를. 미국에서 범블비, 우리 그 뭡니까? 트랜스포머의 영화에도 나왔던 이 범블비 호박벌입니다. 노란색 알죠? 얘들이 BPP, be endangered, 멸종 위기에 처했다라고 발표를 내립니다. 이제 위기종이 되었어요. 멸종 위기종.
자, 미국에서 이 호박벌의 개체 수는 had shrunk, 줄어들었습니다. 거의 90% 가까이 줄었습니다. 언제부터? 1990년대 후반부터. 뭐에 따르면? Wildlife Service에 따르면. 오케이. 자, 발표한 게 과거니까 그 이전에 줄어든 거는 과거 완료 시제를 쓴 겁니다. Had shrunk. 자, 비슷한 현상이 세계 각지에서 other part of the world have occurred, 발생하고 있습니다. 자, phenomena는 복수 명사예요. 그래서 주어가 복수기 때문에 has가 아니라 have가 옵니다. Phenomenon 하면 단수지만 phenomena는 복수입니다. 여기 보면 여기 있죠. Phenomenon은 현상 단수고 phenomena는 복수가 됩니다. 자, 중부 유럽에서는 honeybee colonies, 자, 벌꿀의 꿀벌의 군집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1985년부터 25% 정도 줄어들고 있다. 감소했습니다.
본문 1까지만 할까요?
오케이. 자, 뭡니까? 하위안현, 중국에. 자, 근데 그곳에서는 pear and apple trees fill the landscape. 자, 배나무와 사과나무가 자, 뭡니까? 가득하게 경치를 채우고 있는 이 중국의 한위안 현에서는 farmers are forced to pollinate their fruit by hand. 자, 그들이 직접 손으로 과일에 수분시키는 것을 강요받고 있다. 즉, 수분을 시키고 있다. Due to 뭐 때문에? 심각한 감소. 뭐에? Population of honeybee. 꿀벌의 개체수가 심각하게 감소했기 때문에 직접 수분을 시켜준단 말이죠. 손으로. 자, 그래서 be forced to인데 원래는 force A to B, A가 B 하도록 강제하다라는 뜻인데 수동태로 바꿔서 A be forced to B 이렇게 나왔습니다. Pollinate 하면 수분시키다. 암술과 수술을 만나게 하는 거죠. 자, due to 다음에는 또는 because of 다음에는 명사가 옵니다. 명사가 와요. 명사가 옵니다. Because 다음에는 보통 주어 동사가 오겠죠. 네. 아, 요거 얘기 안 했다. 계속적 용법 where. 자, 중국의 한위안현. 자, 요거는 in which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로도 바꿀 수 있고 관계 부사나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 뒤에는 반드시 무슨 문장? 완전한 문장이 와요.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로 완전한 문장이 왔습니다. 자, which라고 쓰면 안 되겠죠?
네.
All in all, 대체적으로 벌꿀들이, 꿀벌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그리고 그것은 and 그리고 that 그것은 과학자들과 농부들에게 걱정을 하게 만들어요. 자, 특히 이 사람들에게. Why are they worried? 왜 이 사람들은 걱정을 하는 걸까요? What is special about bees? 벌들이 무엇이 특별한 거죠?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요거는 뭐라고 썼습니까? 네. 자, 요거는 접속사, 접속사, 그리고 이렇게 주어 이렇게 썼잖아요. 그죠? 대명사 이렇게 썼는데 요거를 하나로 줄이고 싶다. 그럼 어떻게 쓰면 돼? 관계 대명사 계속적 용법 which라고 쓰면 됩니다. 이렇게 써도 돼요.
끝.